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삼월 칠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찬양하여라 전능왕 창조의 주께 내 혼아 주 찬양 영광과 구원의 주님. 성도들아 주 앞에 이제 나와 즐겁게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놀라운 만유의 주께 포근한 날개 밑 늘 품어주시는 주님. 성도들아 주님의 뜻 안에서 내 소원 다 이루리라. 다 찬양하여라 온 몸과 마음을 바쳐 이 세상 만물이 주 앞에 다 나와 찬양. 성도들아 기쁘게 소리 높여 영원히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칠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성경의 전체를 흐르고 있는 하나의 주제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통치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에덴 동산을 생각해 봅니다. 에덴 동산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하는 권한을 주셨습니다. 사실은 그때는 제도가 없었지만 그 권한은 세상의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이 세상의 왕이 가진 권한보다 훨씬 더 큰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어, 세월이 지나자 죄가 들어오고 죄가 들어오면서 가장 크게 바뀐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에덴 동산에서 죄가 없었을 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다스리라고 하는 위임을 받으면서 살 때 가장 행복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죄가 들어오면서 가장 먼저 거부하는 게 뭐냐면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이 싫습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많은 세월이 지나갔을 때 사사 시대가 지나고 이제 사무엘 시대가 들어왔을 때 결국 무엇을 요구하죠? 우리도 왕이 필요합니다. 세상에서 멋있게 보이고 힘 있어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는 왕이 필요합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사무엘 선지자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말렸어요? 네, 말렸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이 다스리면 너희들이 더 고생이다. 사람이 다스리면 너희들이 더 피폐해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도 왕이 좋습니다.
말했거든요. 그래서 세운 왕이 사울 왕이에요. 네, 처음에 잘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하나님을 떠나자 그 나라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왕의 자리도 흔들리고 하나님 다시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우세요. 그렇게 다윗과 솔로몬이 나왔지만 결국 나라는 갈라지게 됩니다. 북쪽에 또 남쪽으로. 북쪽에 열아홉 왕이 있었는데 열아홉, 열아홉 왕 모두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고 나와요. 남쪽에도 열아홉 명이나 이십 명의 왕이 있었는데 겨우 삼분의 일만이 내 마음에 합한 왕이다 이렇게 나와요. 결국 그렇게 흘러온 이 왕의 제도가 오늘날까지 있는 거죠. 왕이 있든지 대통령이 있든지 그래요. 그 제도 안에서 다스림을 받는 이 세상 나라의 분쟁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이 만족하는 나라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큰 주, 성경의 큰 주제로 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너희들이 하나님께 창조되던 그때의 그 나라가 없어진 것이 아니라 곧 회복된다라는 소망의 말씀을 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장 중요하고 강조하고 가르치시려고 했던 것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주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가 천국인 거예요. 천국. 우리는 꼭 천국을 죽어서 가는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는 너희들이 이 생 살 동안 하나님의 통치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의 나라가 부조리하지만 그 권위를 존중하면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 그러면 다시 오는 하나님 나라를 너희들은 환영하고 그 나라에서 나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때가 올 것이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약시대에 들어오면 이 누가 우리의 왕인가에 대한 뜨거운 이 논쟁이 있는 거죠. 어, 헤롯 왕을 보세요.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태어나실 이가 온다고 하니까 두 살 이하의 아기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자기의 왕권이 흔들리기 때문에 죽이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빌라도에게 신문을 받으실 때 빌라도가 묻는 말도 뭐예요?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답을 안 하셨지만 나중에 말씀하시죠. 네 말이 맞도다. 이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끊임없이 흘러오는 우리의 신앙의 질문인 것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가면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 나라의 왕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왜 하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우리의 삶은 이 세상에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며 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이 그런 신앙생활인 줄 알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그것을 경험했잖아요. 하나님이 다스릴 때와 사람이 다스릴 때의 차이를 너무나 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시편이든지 많은 성경에서 무엇을 찬양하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시며 온 세상의 왕이시다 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 자체가 찬양이에요. 찬양은 그 찬양받는 대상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가장 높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라는 거예요. 사람이 다스리는 왕을 경험해 봤습니다. 이스라엘이 피폐해졌습니다. 착취를 당했습니다. 억압을 당했습니다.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노예가 됐어요. 우리나라 잃어버리면, 다른 나라가 다스리면 갑자기 하루아침에 노예가 되는 거예요. 막 팔려가는 거예요. 착취를 당하는 거예요. 유린을 당하는 거예요. 우리도 많은 그런 역사를 보지 않습니까? 나라를 빼앗겼을 때 아픔은 그냥 아픔이 아니에요. 처절한 아픔이에요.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종살이도 했고요. 우리의 역사를 봐도 삼십구 년간 일제시대를 거치면서 나라를 빼앗긴 서름이 얼마나 아픈지를 경험했다는 거죠. 누가 다스리기 때문에? 사람이 다스리는 왕, 나라들은 한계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아픈 나라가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편의 이 기록자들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이 지존하시고 두려우시고 전능하신 왕이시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는 거예요. 어떻게 잊지 말아요? 찬양하면서 잊지 말아라는 거예요. 잊지 않는 방법은 그분을 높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살아계시고 우리도 우리를 다스리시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 그게 찬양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오죠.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아멘. 네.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 굉장히 역설적인 말씀이 많아요. 우리, 우리에게 하나님을 자꾸 높이라 그래요. 그럼 어떤 분들이 하, 힘들다 그래요. 근데 진짜 하나님 뜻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야 되는지 아냐면요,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가 높아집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구원의 확신도 중요한데 하나님 자녀됨의 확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은 같은 말인데요, 사람들이 그것을 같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높아질 때 같이 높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한 사람이 사실은 자기의 존귀함을 사실은 높아지기를 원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이 높아지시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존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는 사람들은요, 자존감이 높아요. 누가 너 찬양하면 자존감이 높아질 거야 라고 해서 높아지는 게 아니라 그게 신앙의 원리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너희들은 항상 존귀하게 지음받은 존재라 그러죠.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능력과 은혜를 사모하고 의지합니다. 근데 성령이 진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뭔지 아십니까? 그것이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나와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라고 나와요. 네. 여러분, 성령 받은 증거가 막 안 보는 걸 보고 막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 주신 은혜이기도 하지만 가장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가장 확실한 은혜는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라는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성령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의 자녀가 나는 아버지의 자식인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거 자녀입니까? 아닙니까? 저는 아버지가 불편합니다. 아버지가 부끄럽습니다. 어떻게 할 거예요? 온전한 관계가 아니겠죠. 하나님이 높아져야 우리가 높아지는 것처럼 인간적으로 우리 아버지가 <laughs> 높여야 높으신 아버지 밑에 있는 자녀들이 존경을 받는 거예요. 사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 그래서 문 나라의 고관들이면 정말 부족할 것이 없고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꿈도 뭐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꿈이라는 거예요. 네, 놀랍죠?
아브라함은 어떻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은 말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지만 아브라함이야말로 믿음의 조상이 되고 하나님께서 나의 친구와 같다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진정한 왕으로 섬겼던 증거가 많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고관들이 고관이잖아요. 왕은 아니에요. 그러나 소망 속에 내가 진정한 하나님 왕으로 삼고 왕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로서의 그 권위를 누리고 싶은 마음들이 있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랬거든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백성이 되기를 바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소망이고 바람이고 꿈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다는 증거가 여러 군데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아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여겼기 때문에 그 말씀에 절대 순종하는 거예요. 왜요? 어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왕의 말씀은 어명이에요. 어기면 죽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자기 고향을 떠났다라는 거예요. 어명은 내가 판단할 수 있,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갈 바를 알지 못해도 어명이기 때문에 떠났던 아브라함의 절대적인 순종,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순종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 왕으로 모셨기 때문에 기꺼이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왕이 아닌데 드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예표로 삼는 멜기세덱을 만나면서 그를 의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에게 아무도 율법적으로 하나님이 무엇을 드려라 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예표로 등장한 멜기세덱 왕에게 자신의 십일, 전재산의 십일조를 드리고 있다는 거죠. 왕의 명령이 아니면 드릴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으면 드릴 이유가 없는 거죠. 그 아까운 것을 왜 드리겠습니까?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로 아브라함은 하나님 왕으로 섬겼기 때문에 자신의 목숨과 같은 아들 이삭을 번제단에 기꺼이 내바치는 거예요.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을 번제단에, 번제단에 올린다는 것은요, 그냥, 그냥 올리는 게 아니에요. 당시에 양을 번제단, 번제로 잡는다는 것은요, 묶어놓고 배를 갈라 벌려놓는 거예요. 내장을 다 꺼내는 일이에요.
오늘날 그 일이 가능합니까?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이 그게 가능합니까? 가능하지 않아요. 그러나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복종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을 왕으로, 어명으로 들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그게 가능한 거예요. 오늘날 하나님을 왕으로, 예수님을 왕으로 여기십니까? 그런데 왜 어명으로 여기지 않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는 왜 어명이 되지 않죠? 왜 우리의 선택이 되는 거죠? 그런 수준에서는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 백성, 자녀됨이 온전치가 않은 거죠. 그래서 온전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계속 말씀으로 배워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면 가장 평온한 나라, 가장 평안한 나라가 됩니다. 우리의 가정도, 교회도, 우리의 일터도, 이 세상 나라도 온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겼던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순종할 수 없는 것을 순종했지만 그는 하나님의 진정한 복이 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오늘날도 동일한 말씀이 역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왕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그 말씀에 따라가는 삶이 된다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이 되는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을 줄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고백하고 찬양할 수 있는 깨달음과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호흡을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해서 하나님 우리의 왕 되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왕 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는 어명이 되게 하시고 그 어명을 지키는 자마다 하나님 아브라함이 누렸던 복을, 아브라함이 되었던 존재의 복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가정이 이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우리의 자녀들이 이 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나라가, 온 세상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